안녕하세요. 컴퓨터 닥터맨 씨디맨입니다. 저는 가장 빠른 컴퓨터 그리고 가장 빠른 네트워크 뭐 이런 거에 좀 관심이 많은데요. 그래서 저는 어 제가 쓰고 있는 컴퓨터는 상당히 좋은 컴퓨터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거에 어울리는 네트워크 시스템을 구축해 놓고 사용을 해 놓고 있습니다. 기존에는 일 기가비피에스 회선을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SK브로드밴드에서 GiGa 프리미엄 제품 이 점 오 기가비피에스의 속도를 내는 다운로드 속도가 이 점 오 기가비피에스나 됩니다. 그 상품을 써보고 있습니다. 이 상품 써보면서 좋은 점을 좀 소개해 보려고 해요. 테스트를 하거나 할 때 저는 게임을 다운로드 받아 보는데요. 물론 게임을 즐기시는 유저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. 게임을 다운로드 받을 때 게임 용량이 아주 큰 경우에 네트워크 속도가 느리면 아주 많이 답답합니다. 그런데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어, 스팀에서 만약에 게임을 다운로드 받을 때 속도가 지금 좀 못 나와도 이 정도 나옵니다. 속도 더 나올 때는 어, 초당 구십 메가바이트 정도가 나오게 되고요. 그러면 아주 용량이 큰 게임을 설치하는 경우에도 아주 빠른 시간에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배틀그라운드 게임할 때도 네트워크가 빠르기 때문에 전혀 끊김없이 게임을 할 수가 있는데요. 반응 속도가 좋아져서 아주 빠르게 돌아다니면서 게임할 수가 있습니다. 허브에서 랜선을 네 개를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제 방에 세 개의 노트북과 한 개의 데스크탑을 설치해 놓고 각각, 어, 전부 다 랜선을 연결시켰습니다. 이 상태로 최대 속도를 한번 확인해 보고 싶었는데요. 네 개의 시스템에서 게임을 동시에 두 개 이상을 다운로드 받아서 최대 대역폭을 한번 살펴봤는데요. 먼저 데스크탑에서 대역폭을 보니까 다운로드는 팔백사십칠 메가비피에스를 넘어가네요. 팔백을 넘어갑니다. 노트북도, 어, 다운로드가 사백오십육 메가비피에스를 넘어가고 있고요. 이거는 시스템 성능에 따라 좀 성능이 좀 달라지는 부분이 있습니다. 노트북 지금 두 번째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, 어, 한 백육십 메가비피에스 정도를 사용하고 있고요. 또 세 번째 노트북도 살펴보면은 삼백사십구 메가비피에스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네 개 값을 다 합쳐보면은 값이 어마무시한데요. 어, 그러니까 보통, 어, 인터넷, 빠른 인터넷 사용해도 일 기가비피에스 정도의 속도가 나오는데 얘는 합쳐보면은 진짜 속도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고, 각각의 네 개 포트를 이용해서 각각 시스템을 네 대 또는 더 많은 시스템 연결시켜 놓고 더 빠른 속도로 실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이곳은, 어, 집에 있는, 어, 단자함인데요. 인터넷 단자함인데 이곳에 SK브로드밴드, 어, GiGa 프리미엄 허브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제 경우에는 좀 설치가 간단했는데요. 집, 어, 단자함까지 광 회선이 연결됐기 때문에 간단하게 허브만 연결시켜서 설치가 끝났습니다. 이 허브에는 보면은 각 한 선이 연결돼서 거실에 있는 유무선 공유기와 연결되도록 되어 있고요. 이 허브는, 어, 광회선이 한 개 들어가고 네 개의 랜포트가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. 각각의 네 개, 어, 네 개의 각각에는 일 기가비피에스의 속도를 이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어, 네 개의 랜포트를 이용해서 일 기가비피에스씩, 어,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연결할 수 있는 장치는, 어, 피씨를 네 대 연결할 수도 있고요. 또는 허, 유무선 공유기를 이용해서 더 많은 장치들을 연결시켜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유무선 공유기도 좀 달라졌는데요. 안테나가 네 개나 됩니다. 더 많은 장치들을 더 빠르게 연결시킬 수 있도록 유무선 공유기도 조금 변화가 있었는데요. 실제로 이 성능들은 좀 이따가 좀 알아볼게요. 유무선 공유기를 통해서 제 컴퓨터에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데요. 유무선 공유기를 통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실제로는 최대 속도는 일 기가비피에스입니다. 근데 이렇게 사용하면, 어, 장점이 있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 사용해보면 몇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. 최초에 들어오는 라인 자체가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속도 편차가 적습니다. 그래서 속도 편차가 좀 많이 일어난 시간대에 속도 측정을 해봐도 일정하게 속도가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인지, 어, 인터넷 속도가 좀 많이 떨어질 만한 시간대에 뭐 인터넷을 한다고 하더라도 동시에 많은 사람이 인터넷을 사용해도 끊김없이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. 뭐 웹서핑 속도는 말할 것도 없이 빠르고요. 유튜브 보기 속도도 상당히 많이 빨랐습니다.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영상들을 자주 저는 챙겨보는데 이럴 때 상당히 편하더라고요. 빠른 인터넷을 쓰면서 체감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대용량 메일을 이용해서 아주 큰 파일을 다른 사람에게 보낼 때 차이가 확실히 많이 났습니다. 파일 용량이 크면 어떨 때는 인터넷이 느리면 한참 기다려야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빠른 인터넷 쓰면 속도가 어마무시한데요. 보시면 제가 여러 개의 동영상 파일을 대용량 메일을 이용해서 한번 보내기를 하고 있습니다. 속도를 보시면 보내는 속도가 육백삼십일 메가비피에스로 넘어가고 있습니다. 동시에 세 개의 파일이 업로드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이거는 메일 서버마다 다르긴 할 텐데 제가 써본 바로는, 어, 아주 이 방법 이용하면 아주 쉽고 간단하게 다른 사람에게 제가 대용량의 파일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. 이럴 때 쓸 때, 어, 빠른 인터넷 쓰면은 상당히 좀, 어, 편리하고 와 좋구나 라는 생각이 확실히 들더라고요. 저는 단자함에 허브를 넣어서 각 방마다 그리고 거실과 부엌에 기가비트 인터넷이 들어가도록 설치를 해놨어요. 지금 노트북이 있는데 지금 여긴 거실입니다. 여기서 랜포트를 연결시켜서 인터넷이 되는 걸 볼게요. 당연하지만 인터넷 빠르게 잘 뜨네요. 네, 보면 로딩 속도도 상당히 빠르고요. 유튜브 속도도 빠릅니다.
이곳은 부엌인데요. 여기 옆에도 보면 랜포트가 있어요. 저는 각 방마다 전부 다 랜포트를 뒀고 그곳에 랜선을 연결시켜서 인터넷 할 수 있도록 해놨는데, 어, 생각해보면, 어, 회, 빠른 회선이기 때문에 혼자서 쓰기에는 좀 아깝습니다. 그래서 여러 사람이 만약에 나눠져서 더 빠른 속도를 만약에 모두 다 이용해야 되는 경우라면 각 방마다 랜선을 연결시켜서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시스템과, 어, 장치들을 이용해서 빠른 인터넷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여기는 부엌인데 한번 설치해 보니까 뭐 확실히 무선 연결된 것보다는 유선이 좀 더 속도는 안정적이기 때문에 대용량의 파일을 다운로드 받거나 할 때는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유무선 공유기를 통해서 무선 장치를 몇 개까지 연결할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려고 했습니다. 네, 제가 가지고 있는 디바이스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제가 가지고 있는 디바이스를 다 꺼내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스마트폰과 노트북 여러가지 장치들을 이용해서 총 스물세 개의 장치들을 연결시켜서 사용해 봤어요. 오 기가헤르츠 대역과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대역을 나눠서 뭐 연결을 할 수 있는 만큼 연결해 봤는데요. 제가 해보니까 다 잘 되네요.
기가 프리미엄 상품을 써봤을 때 괜찮았던 점은 시간대와 상관없이 인터넷 속도가 일정하게 잘 나왔던 점이 괜찮았고요. 그리고 각 방마다 인터넷을 연결시켜 놨을 때 각 방에서 더 높은 작업을 부하를 걸었을 때 다른 상대편이 어, 속도가 좀 떨어진다거나 그런 편차를 느끼기 힘들었습니다. 동시에 부하를 걸어봐도 다 같이 속도가 잘 나오는 걸 확실히 느낄 수 있었고요. 그래서 혼자 쓰는 용도보다는 여러 사람이 아주 다양한 작업을 동시에 처리를 하고 싶을 때 써보면 좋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물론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은 이 점 오 기가비피에스라고 하지만 각 한 라인마다 일 기가비피에스로 연결, 실제로 연결되기 때문에 한 장치가 쓸 수 있는 최대 속도는 일 기가비피에스로 좀 제한되는 부분은 좀 아쉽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. 물론 이 부분도 다른 꼼수들을 이용해서 속도를 좀 높이는 부분은 가능할 겁니다. 실제 사용해본 느낌으로는 기존의 일 기가비피에스 속도에 만약에 뭔가 불만족을 하셨거나 좀 더 빠른 인터넷을 찾고 싶은 분들이 사용해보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네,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